안녕하세요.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작년 12월 대법원에서 중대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바로 계약갱신청구권 거절 사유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 12월 달에 부동산 시장이 워낙 큰 충격을 받아서 묻혀버렸다는 거죠. 하지만 앞으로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나게 될 겁니다. 오늘 내용은요, 임대인, 임차인 모두에게 굉장히 중요한 소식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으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요즘 임대차 3법에 대한 분쟁 이야기가 적습니다. 왜 그럴까요? 세입자가 왕이기 때문입니다. 임차인과 임대인의 분쟁은요, 전세값이 크게 오를 때 발생을 하게 되는데 요즘은 정반대 상황이라는 거죠. 요즘은 오히려 임대인들이 임차인에게 애걸복걸하는 상황입니다. 그냥 저 한 번만 살려달라고, 제발 사정 좀 봐달라고 공손하게 문자를 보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약갱신청구권 쓸 필요도 없어요. 왜? 전세 가격이 하락하고 있으니까 갱신했을 때는 오히려 전세금을 1억, 2억 돌려받는 갱신 계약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임대인 입장에서는요, 기존 세입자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 세입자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참 재밌어요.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싼 전세 본다고 막 사람들 아파트에 줄 서가지고 집 구경한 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은요, 세입자가 없대요. 게다가 세입자만 없겠습니까? 매수자는 더 없어요. 그럼 현재 있는 임차인에게 맞춰주는 것이 최선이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2월의 인구 이동이 29년 만에 최소였습니다. 원래 전세 가격이 올라갈 때, 자, 좀 더 이제 주거비를 낮추기 위해서 이동하는 사람도 생기고, 아니면은 야, 이참에 내 집 마련해야겠다, 좀 저렴한 곳으로 내 집 마련하는 사람도 생기는데 그게 없었다는 거죠. 2월 달에는. 그러다 보니까 29년 만에 최소 인구 이동이 발생을 한 겁니다. 자, 당연히 계약갱신청구권 사용 분쟁 등의 뉴스는 확 줄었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도 관심을 갖고 있지 않았던 시기에 굉장히 중요한 대법원 판례가 나왔습니다. 바로 바뀐 집주인도 실거주한다면 예외적으로 계약갱신 거절이 가능하다는 거죠. 부동산 폭락장에서 이 중요한 소식이 묻혀버렸습니다. 임대차 시장에 엄청난 파장을 줄 내용입니다. 이제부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계약갱신 청구권이 무엇인지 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주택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임차인은 1회에 한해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통한 계약 연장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전세계약 한번 했는데 임차인이 야, 나 보증금 5% 이내로 증액하면서 2년 더 살고 싶어. 그래서 2+2로 많이 표현을 하죠. 자, 근데 임대인은요, 임대차 기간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임차인이 갱신을 요구할 경우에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것은 세입자 보호 정책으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임차인한테 더 유리한 거죠. 하지만 정당한 사유가 하나 있습니다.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게 바로 실거주죠.
임대인이 내가 들어가 살 건데요, 나와주세요 하면은 임차인 같은 경우는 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할 수가 없다는 거죠. 솔직히 이것 때문에 임차인들이 2+2 계약갱신 청구권이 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거 안정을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계약갱신청구권 관련 가장 많은 분쟁은요, 임대인의 허위 갱신 거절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난 여기 들어가 산다고 그래놓고 세입자 내보내고 집을 팔거나 그러면은 이것을 눈치챈 임차인이 소송을 통해서 손해배상 소송을 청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다만 당사자 간 민사재판을 통해서 받아야 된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임대인이 집을 팔고 새로운 매수자가 실거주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갱신 거절이 가능할까요? 안 될까요? 임대차 계약 종료 6개월 이전에 매도하고요. 바뀐 집주인, 임대인이 실거주 목적에 따른 갱신 거절을 할 때 가능해요. 임대차 계약 6개월 이전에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계약갱신 청구권 요구 기간인 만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매도했다면요, 실거주라도 갱신 거절이 불가능한 거예요. 자, 쉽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2021년 2월 15일 전세계약이 체결됐고 이거의 만기는 2023년 2월 14일입니다. 자, 그럼 계약갱신 청구권 요구 시기가 2022년 8월 14일부터 2022년 12월 14일, 그래서 전세계약 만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나는 이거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할 거라고 요구할 수 있는 시기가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이 시기에 계약갱신 청구권 요구 시기에 매도를 하게 되면 바뀐 집주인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바뀐 집주인이 실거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2022년 8월 13일 이전에 매도해야 가능했다는 거죠. 자, 하지만 이건 이제 이론상 가능한 거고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왜냐면은 매도 과정에서 임차인, 세입자의 협조가 불가능하다 보니까 집을 안 보여줘요. 당연히 안 보여주겠죠. 괜히 봐줬다가 나 들어와서 살래요 그러면 본인한테 이득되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보여줄 의무도 없고 보여줄 필요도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이제 2021년 하반기부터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다? 실수자 중심으로 시장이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실수자 중심으로 시장이 돌아가요. 아직까지 갭투자 유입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실수자들이 매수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실수자 입장에서는 이런 문제 있는 매물 살까요, 안 살까요? 절대 안 사죠. 당장 입주할 수 있거나 비어있는 로얄동, 로얄층 매물도 거래가 안 되는 상황에서 이런 못난이 매물 잡을 필요도 없고 매도자들도 팔 생각 꿈에도 못 꿨어요. 자, 근데 실무적으로 가장 곤란했던 임대인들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일시적 2주택자가 있습니다. 자, 기존 주택을 전세를 줘요. 그래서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새로운 주택에 주택담보대출과 합쳐가지고 새로운 주택을 매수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기존 주택 있잖아요. 이 사람은 2주택자지만 기존 주택을 3년 이내에 처분하면 비과세 혜택을 받게 됩니다. 자, 문제는 전세를 줬잖아요. 이 전세를 준 게 임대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3년 내 처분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자, 근데 대법원 판결은 어떻게 났을까요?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임차주택의 양수인도 그 주택에 실제 거주하는 경우 위 갱신거절 기간 내에 위 8조에 따른 갱신거절 사유를 주장할 수 있다고 보아야 한다고 판결을 내린 겁니다. 한마디로 바뀐 임대인도 그 전에 임대인과 똑같이 갱신거절 권리를 유지시켜준다는 판결이었다는 거죠. 자, 그럼 달라진 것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릴게요. 자, 2021년 12월 15일 날 전세계약 체결했고 2023년 2월 14일 날 전세계약이 만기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임차인의 계약갱신청구권 요구 기간은 전세계약 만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니까 2022년 8월 14일부터 2022년 12월 14일까지였죠. 자, 근데 이 기간에 주택을 원래 처분했을 경우에는 바뀐 집주인이 계약갱신청구권 요구를 거절할 수 없는데 이제는 바뀐 집주인이 계약갱신청구권 요구를 거절할 수 있도록 바뀐 겁니다. 어떤 경우에 바뀐 매수자가 실거주할 경우에 쉽게 요약드리면 세입자의 권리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안 그래도 세입자 입장에서는 야, 이거 집주인이 들어와 살까 말까 살까봐 걱정해가지고 2년 내내 마음 조마조마했는데 이제는 집주인이 파는 걱정까지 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 세입자 입장에서는 집을 안 보여주면 그만, 솔직히 안 보여주는 집 누가 사겠습니까? 근데 이게 간혹 거래가 되더라고요. 집 못 보는 매물은 더 싸게 내놓습니다. 수리비 나올 것까지 감안해서 깎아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것을 못난이 매물이라고 하는데 그동안 이게 거래가 안 됐기 때문에 매물 자체가 시중에 나오지 않았다가 최근에 거래가 좀 붙고 사람들이 초급매만 찾다 보니까 이런 매물들이 나온다고 하네요. 야, 그래도 이것을 그 수억에서 10억 넘는 집을 그냥 집 한번 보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나? 이게 좀 거래가 실무적으로 거래가 있다고 하네요. 왜냐면 공인중개업소에서 그 아파트 단지에 비슷한 매물을 많이 보여줘요. 많이 보다 보면 그 집이 그 집이고 그 집이고 그 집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단지 바깥으로 나가서 몇 동 몇 호 가리키고 저 아파트입니다. 햇빛 잘 들어오죠. 물론 만약에 집 상태가 안 좋으면은 수리하셔야 되니까 그것까지 감안해서 깎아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급매가 나오고 이게 거래가 좀 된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 이런 사례 일시적 2주택 사례에서 많이 생길 거거든요. 근데 이 앞으로 일시적 2주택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일시적 2주택의 핵심은 간단해요. 전세 가격이 오를 때 이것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왜냐면은 주택 한 채 있는 사람이 한 채 더 사는 거잖아요. 그러면 기존 주택을 최대한 레버리지 끌 수 있는 방법이 뭐다? 전세 보증금을 높게 받아야 되는데 그동안 전세 가격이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이 한 채 더 살 엄두가 안 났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내 자본도 많이 들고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높았기 때문이죠. 근데 지금 전세 계약 비중이 계속 늘어나고 전세 매물이 줄어드는 것, 특히 신축 전세 중심으로 입주 물량이 끝난 지역 중심으로 전세 가격이 좀 올라가는 추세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제부터 일시적 2주택을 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날 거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일시적 2주택이 늘어날수록 어떤 결과가 나온다? 이번 판결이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상황은요, 임대인, 임차인 모두 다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일시적 2주택 제도 바뀐 거 아시죠? 이번 정부 들어와서 1세대 1주택 비과세와 더불어서 대한민국 성인 필수 지식입니다. 대한민국 부자는요, 대부분 이것으로 시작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지식입니다. 저희가 영상 뒤에 링크를 꼭 남겨두겠습니다. 1세대 1주택 비과세와 더불어서 이 정보는요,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이 사실을 모르시는 주변 분들께 이 중요한 영상 꼭 공유해 주시면요, 그분들의 인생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